반갑습니다. 오늘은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의 운세와 그 특징들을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의 날이란 음력으로 12지간지 중에 소와 관련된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소는 성실함과 꾸준함의 에너지를 상징한다 할 것입니다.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대체로 신뢰할 수 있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삶을 추구하는 경향이 아주 높은 사람들입니다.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일을 시작하면 하면 끝까지 책임을 지고 완수하는 그런 강한 의지를 가진 경우가 많다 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안정감을 주게 되고 존경을 받는 경우가 아주 많다 할 것입니다. 그럼 이들의 삶의 운세는 어떻게 펼쳐져 있을까요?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천성적으로 성실한 성격 덕분에 직업운에 있어서는 크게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아주 높은 사람들입니다. 특히 사업이나 기술, 직종 혹은 정해진 절차를 충실히 따르는 공직생활 등에서 빛을 발휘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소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에너지가 인내심, 강인함을 의미하기 때문에 단기간의 성공보다는 쭉 밀고 나가는 한 가지 꾸준한 노력, 이 노력 끝에 이루어지는 아주 장기적인 성취가 주로 나타나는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선택을 할 때 최고의 잠재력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연애운에 있어서 역시 흥미로운 이런 요소들이 많습니다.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사랑에 있어서도 아주 신중한 그런 편에 속해 있습니다. 감정에 쉽게 휘둘리기보다는 현실적인 이런 판단을 아주 중요시하며 진심 어린 그런 관계를 추구하는 편입니다. 상대방에게 헌신적이고 믿음을 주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오래도록 지속되는 연애를 하는 이런 경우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가끔 너무 조심스럽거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아서 오해를 받는 경우도 있으니 표현력을 조금 더 키우는 것도 관계 발전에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금전이나 재물운에 있어서도 꾸준함이 돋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돈을 함부로 낭비하지 않을 것이며 실속 있는 그런 재테크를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젊었을 때는 조금 느리게 시작은 할 수 있겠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더 많은 재산을 쌓아가는 그런 사람들에 속합니다. 특히 투자보다는 차곡차곡 하나하나 저축한다든지 안정적인 수입원을 만드는 데 아주 능숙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안정만을 추구하다가 더 큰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 상황에 따라서 도전 정신도 필요할 것입니다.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건강운은 대체로 체력과 인내심이 아주 강한 편입니다. 과도한 일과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에는 건강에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소와 관련된 사람들은 소화기 계통, 위장, 건강에 신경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가 필수적이라 할 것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이런 취미를 갖는다든지 여가 활동을 통해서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것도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인간관계는 아주 안정적이라 할 것입니다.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신뢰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깊은 우정을 나눕니다. 다만 너무 현실적이고 계획적인 이런 면모가 강하기 때문에 가끔은 유연성을 잃어버릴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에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조금은 받아들여 보십시오. 조금은 더 부드러운 태도를 유지해 나가도록 한번 해보십시오. 미래운을 한번 살펴본다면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한 걸음씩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는 이런 삶의 방식이 결국 큰 성공으로 이어지는 이런 경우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부터는 그동안에 쌓아왔던 이런 노력들이 열매와 결실을 맺으면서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가능성이 아주 큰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믿고 계획을 꾸준히 실행하는 것이며 주변 환경에 절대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길러나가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성실함과 책임감 그리고 현실적인 마인드 덕분에 삶의 여러 측면에서 아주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이런 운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조금 더 유연한 사고와 도전 정신을 통해서 새로운 가능성도 함께 열어두어야 더욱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이야기가 소날에 태어난 여러분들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크나큰 응원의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